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하이바이블의 김유한이에요.
하이바이블의 김혜진.
전도사님, 다수결의 원칙이라고 아세요?
아하, 알죠. 다수결의 원칙이라 함은 이 민주사회에서 의사를 결정하는 방법이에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한 방법이 옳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근데 그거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어떤 점에서요?
아니, 어제 가족들과 함께 외식을 하기로 했거든요. 저는 스파게티를 먹으러 가자고 하고 동생은 쌀국수를 먹으러 가자고 했죠.
아하, 이런 스파게티냐 쌀국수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 두 분의 취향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너무 달라서 문제가 생겼군요.
그래서 다수결로 하자! 가족 투표를 했는데 결국 동생이 주장한 쌀국수를 먹었어요.
아이고, 이거 유한양이 정말 속상했겠는데요. 아니, 스파게티 얼마나 좋아요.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전도사님만 제 마음을 알아주시네요.
아이고, 힘내요, 유한양. 오늘 저랑 같이 스파게티 먹으러 가면 어때요? 제가 쏠게요.
어머, 그러면 지금 갈까요?
어머, 그럼 오늘 하이바이블 친구들과는 여기까지 인사해야겠네요. 안녕, 여러분.
그럴 수는 없죠. 전도사님, 어서 말씀을 들려주세요.
그럴까요? 이 다수결의 원칙이라는 말이 나와서 생각났는데요. 중요한 결정을 앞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와 함께 애굽을 탈출한 지 두 번째 되는 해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려고 이스라엘의 12가문에서 지휘관 한 사람씩을 선택하셨죠. 삼무아, 사밧, 갈렙, 호세아. 이름이 약간 어려운데요. 민수기 13장을 읽어보면요. 이 사람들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둘러보는 임무를 맡게 돼요. 요즘 말로 하자면 일종의 스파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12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 남쪽부터 북쪽까지를 쭉 둘러본 뒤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큰지 작은지 힘이 센지 약한지 살펴보았어요. 또 성은 얼마나 튼튼한지, 땅에서 나는 곡식과 열매 이런 것들은 어떤지도 알아봤지요. 그들은 임무를 마친 뒤 가나안 땅에서 난 엄청 큰 포도송이와 석류, 무화과를 가지고 광야에 있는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돌아왔어요. 정탐꾼들은 말했어요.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아주 좋은 땅이었어요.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기뻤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최고의 땅으로, 게다가 우리 조상들이 살았던 고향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야? 야호!
더군다나 광야 생활에 힘들고 지쳐있던 사람들의 눈앞에 펼쳐진 풍성한 과일은 가나안 땅을 향한 기대를 한층 더 높여줬을 거예요. 그런데 이어서 10명의 정탐꾼들이 충격적인 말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너무 강합니다. 게다가 성도 너무 단단해서 우리는 무찌를 수 없을 것입니다. 이야기를 들은 백성들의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 때문에 애굽을 탈출해서 이렇게 고생한 걸까? 10명의 정탐꾼들은요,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 대해서 나쁜 말들로 소문을 내고 다녔어요. 가나안 땅은 사람을 삼키는 땅이다. 거기에는 거인들이 산다. 그에 비해 우리는 메뚜기처럼 보인다. 소문을 들은 백성들은 울면서 자신들을 여기까지 인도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지요. 심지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가서 종살이를 하자고도 말했어요. 정탐꾼 10명의 이야기를 듣던 2명의 정탐꾼 갈렙과 여호수아는 전혀 다른 말을 해요. 아닙니다. 올라갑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아름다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실 것입니다. 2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요? 10명의 정탐꾼과 2명의 정탐꾼은 같은 땅을 보고도 왜 이렇게 다른 말을 하는 걸까요? 그것은 두려움 때문일 거예요. 12명의 정탐꾼들은 모두 가나안 땅을 좋게 여겼어요. 그런데 10명의 정탐꾼은 그곳에 사는 사람들과 거대한 성벽을 보면서 두려움을 가지게 되죠. 그들이 가졌던 두려움은 그들의 생각을 덮어버려서 보기 좋았던 땅을 나쁜 땅으로 생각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의 사람들과 거대한 성벽을 보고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보다 더 강하고 더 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오히려 가나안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를 두려워할 거라고 생각한 거죠. 여러분, 만약 우리가 사막이나 거대한 산을 만난다면 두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누군가는 똑같은 사막과 산을 보면서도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움을 넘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야. 그러니 우리는 사막을 건널 수 있어. 거대한 산도 오를 수 있어. 하고 말이에요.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요?
유한양 생각에는 누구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다수결의 원칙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12명 중에 10명의 정탐꾼이 본 게 맞는 게 아닐까요?
그쵸?
그런데 전도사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데, 도와주시겠다는데 가나안 사람들이 크고 성이 튼튼한 게 무슨 문제가 됐나요?
그쵸?
맞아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이렇다 저렇다 해도 결국은 항상 하나님이 옳으시잖아요.
그쵸?
전도사님, 왜 이 말씀을 들려주셨는지 알겠어요.
그쵸?
다수의 의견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소수의 사람들이어도 언제나 옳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며 살아가야 한다.
바로 그쵸.
그초 전도사님은 자꾸 그초라고만 하시고요.
<laughs> 말씀 속에서 생각해보면요. 유한양도 스스로 무엇이 옳은지 깨달을 수 있다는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랄까요? 유한양, 꼭 기억하세요. 다수의 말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심겨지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요.
어려움이 찾아와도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으면 두려움도 걱정도 찾아올 틈이 없으니까요.
그쵸, 그쵸. 역시 우리 유한양. 하이바이블 친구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한 주 동안은 우리 마음속에 이런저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보면 어떨까요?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실 거예요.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린 말씀 속에서 즐거운 한 주 보내기로 하고요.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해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